Have a drink with the first guy you meet.
아, 오셨군요. 당신과 난 좋은 팀이 될 겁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토시? 우리 계약은 끝났잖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있어?
벨시르라는 행성에 일이 하나 생겼는데 관심 있습니까?
관심이 있다 쳐도 내가 얻을 게 뭐요? 난 해적질엔 관심 없는데.
짐 레이너가 맹스크의 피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 그런 건 또 내가 전문이죠. 도움이 될 겁니다.
생각해보겠소. 일단은 히페리온에 승선한 걸 환영하오. 나중에 또 얘기하지.
벨시르에는 희귀한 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그 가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하여 창조의 숨결이라 부르죠. 우리는 그걸 테라진이라고 부릅니다. 사줄 사람만 잘 찾으면 큰 돈이 되는 물건이죠. 물론 프로토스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신성한 땅을 밟은 침입자들을 없애려고 들겠죠. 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테라진이 젤나가가 내린 선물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스완! 골리앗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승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촌놈. 골리앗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저 제단 보이십니까? 탈다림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채면 됩니다.
음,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겠군. 호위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탈다림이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통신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이 있는 곳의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준비 완료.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가까운 사령부로 가져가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신호 수신 중.
이 행성은 테란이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탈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숨결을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건설로봇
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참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우와, 다 덤벼.
신호 수신 중.
창조의 숨결을 훔쳐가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굉장하고
후방 지원 대기 중.
우와, 다 덤벼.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네, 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제멋대로 구는 테란 녀석들을 막아라. 모두 처치해라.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이죠. 절 뭘로 보십니까? 실시. 하면 돼. 갑니다. 간다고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지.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
대장님, 누군가가 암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기 있는 토시가 아무칼랄 프로젝트라는 군사작전에 참여했다는군요. 조륨과 테라진을 이용해 유령의 능력을 강화하는 게 목표였다고 합니다.
사실입니다. 우린 악령이라 불리죠. 차세대 유령이라고나 할까요?
그 얘기는 대체 언제 해주려고 했어?
누구에게나 비밀이 있는 법이죠. 비밀이 있다고 꼭 위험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일리는 있군. 하지만 이 메시지를 보낸 자는 확실히 마음에 걸리는데. 맷, 어떻게 추적할 방법 없나?
없습니다. 하지만 메시지에 곧 연락하겠다고 쓰여 있더군요.
맹스크입니다. 우릴 이간질하려는 거죠. 속아선 안 됩니다.
당분간은 내버려두지. 적어도 누군지 확실히 알아낼 때까지는. 어쨌든 지켜보겠소, 토시.
마음대로 하시죠.
Just the same. Not a thing would change. Hitch up.
지미, 토시인지 뭔지 그 녀석 미쳤어. 온종일 그 재수없는 인형을 만지작거리며 중얼댄다고.
글쎄, 교양과 품격이 넘치는 자네와 대비되는 사람도 있어야 균형이 맞지 않겠나?
이봐, 그놈은 정상이 아니야. 곱게 미쳤으면 말도 안 해. 그런데 그 녀석은 달라. 속이 어딘가 뒤틀려 있다고.
아직도 날 못 믿습니까, 형제여? 그렇다면 나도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반복합니다. 사상자는 수천 명에 달합니다. 자치령의 무기공장에서 몇 시간 전 연쇄 폭발이 일어났고 엄청난 불길이 노동자들의 거주단지를 덮쳤습니다. 자치령 방위군에서는 이것이 짐 레이너의 행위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유엔엔 자체 조사 결과 폭파범은 고도의 은신 기술을 사용하여 공장에 잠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자치령의 통제를 벗어난 유령 요원이 독자적으로 벌인 일은 아닐까요? 핵심 행성 네포투에서 유엔엔 케이트 로겔이 전해드렸습니다.
But when it came to making love, I learned my A B Cs. But please excuse me.